을 표현하는 많은 많은 그 예술인들, 그분들 평소에도 좋아하고 존경하고 또 부러워했지만, 그러나 꽃이 아름다운 것은 또 뿌리가 튼튼할 때, 튼튼한 뿌리 위에서 필 때 그 꽃이 더 아름다운 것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뿌리를 생각하고 했는데, 이제 에, 에, 민예총 분들하고 자연히 이렇게 만나고 이렇게 해가면서 또 그분들이 만든 작품들 보면서 그러면서 이제 아, 어, 아름다운 꽃은 그 어떤 에, 가치의 뿌리를 가지고 있으면 참 좋겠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고, 또 우리가 추구하는, 우리가 더불어 사는 사람들끼리 다 오손도손 서로 돕고 사랑하면서 살 수 있는 세상, 그것이 우리가 추구하는 가치라면 그 가치의 표현 방법은 정치인들이 하는 것처럼 딱딱하게 말로 하는 것보다 연극으로, 영화로, 음악으로, 미술로 이렇게 아름답게 표현하는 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되고 또 쉽게 많은 사람들을 움직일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저는 어쨌든 뜻 있는 예술을 더 좋아합니다. 그냥 예술도 좋아하지만 뜻 있는 예술을 좋아하고, 그래서 오늘 님을 위한 행진곡하고 타는 목마름도 했는데 또 하나 할까요? 그러면 나중에 할게요. 그냥 제가, 예? 제가 하고 싶은 노래는요. 사람 사는 세상이 돌아와 너와 내가 부둥켜 안을 때 무슨 덩어리 억압과 착취 저 붉은 태양에 녹아내리네. 사람 사는 세상이 돌아와 너와 나의 어깨 동무 자유로울 때 우리의 당이 선을 더듬고 소리로 달려가노라. 아, 우리의 승리 죽어간 동지의 뜨거운 눈물, 아, 붉어지는 눈빛으로 두려움 없이 싸워나가는 어머니 해맑은 웃음의 그날 위해.